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구정 연휴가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잘 보내시고 계시죠? 아크 모바일이 하루라도 빨리 업데이트 패치가 진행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던전에서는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무난하고 던전 보상 말고도 추가 보상이 있기 때문에 던전을 도시길 권해드립니다. 신규 던전이기는 하나 매번 반복되는 거라 재미는 없지만 재료나 장비 때문이라도 돌아야 하니 기운내봅니다. 이번 던전의 보상은 테크 방패와 테크 발전기 그리고 펌프 액션 샷건과 렉스 테크 안장 중 하나가 랜덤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를 해드렸듯이 추가 보상이 있는데 추가 보상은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이구아노돈이 나오고 이 방에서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다에오돈이 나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곳도 역시 다에오돈이 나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아트로플레우라와 아라네오가 함께 나옵니다. 이곳에선 아트로플레우라를 먼저 잡으세요.
보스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진입을 해서 던전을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파도였습니다.